안녕하세요. 황룡초등학교 Wee클래스 전문 상담교사입니다. 우리 학교는 전문 상담교사가 상주하며 아이들의 학교 적응과 마음 건강을 돕고 있습니다. Wee클래스는 아이들이 학교 생활 속에서 겪는 작은 고민부터 정서적인 어려움까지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황룡초 학생이라면 누구나 Wee클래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큰 문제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조금 불편할 때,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상담 신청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담임교사를 통한 신청, 둘째, 학부모님의 직접 신청, 셋째, 학생의 자발적인 신청입니다. 상담은 학부모님의 동의 후 진행되며 학기 초 상담 동의서를 통해 동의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Wee클래스는 학기 중 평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수업 중 상담은 담임교사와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하며 방학 중에는 카카오 채널 황룡초 Wee클래스를 통해 온라인 상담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초기 면접을 통해 학생의 고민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이후 학생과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문제에 맞는 상담과 필요한 경우 심리검사를 진행합니다. 보통 상담은 팔 회기 내외, 일 회기 약 사십 분 정도로 진행됩니다. Wee클래스에서는 개인 상담, 집단 상담, 심리검사, 학부모 상담, 또래 상담 활동, 그리고 외부 전문기관 연계까지 다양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초등학생 상담은 놀이와 활동을 통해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상담 내용은 생활기록부에 기록되지 않으며 비밀 보장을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아이 또는 타인의 안전이 위협되는 경우에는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비밀 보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Wee클래스는 아이들이 아플 때만 오는 곳이 아니라 마음을 건강하게 키워가는 공간입니다. 학교와 가정이 함께 아이의 마음을 지켜볼 수 있도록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